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는 조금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 살짝 빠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런데 그 와중에 조금 크게 빠지지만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또다시 또 증시가 쭉쭉 올라가길 바라며 오늘의 뉴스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최근 들어 증시가 나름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저점 대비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온 것 같죠? 그리고 그 와중에는 바로 실적이 있다고 하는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넷플릭스가 미쳤어요. 오늘 새벽 넷플릭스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대박이 나왔죠. 그래서 시간에서 무려 주가가 십사 퍼센트나 폭등을 했다고 하며, 이틀 전에는 비오이가 홈런을 쳤는데 back-to-back 홈런을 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보자면 삼 분기 매출액은 칠십구억 삼천만 달러로 애널리스트의 전망이 칠십팔억 삼천칠백만 달러이기 때문에 거의 일억 달러를 상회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특히 올해 삼 분기 전세계 가입자 수가 이백사십일만 명 늘었다고 밝혔는데요. 지난 일 분기와 이 분기에는 기분들이 아시다시피 넷플릭스가 오히려 역성장을 했습니다. 가입자 증가는커녕 감소가 나타나기도 했었는데, 그런데 그거를 확실하게 되돌리는 모습, 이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분기에 넷플릭스는 실적 발표를 할 때 삼 분기에는 아마도 백만 명 정도 늘 것 같다 이렇게 말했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많은 사람들은 야, 또 거짓말한다, 계속 떨어지겠지 라고 놀리기도 했었지만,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두 배 넘는 가입자가 새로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박 소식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호재가 날라왔다고 하는데 그게 뭔가 봤더니 이렇게 성장한 이유가 바로 우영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대박을 쳤던 그 드라마가 넷플릭스 안에서도 대박을 쳤기 때문에 이렇게 넷플릭스가 상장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영우의 힘이 얼마나 컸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영우가 전 세계에서 사억 시간 넘게 플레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비영어권 작품 중에서 이 정도면은 정말 큰 대박이겠죠. 참고로 수리남은 일억 이천팔백만 시간이고, 그리고 오징어 게임은 지금까지 이십삼억 시간 이상 플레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진짜 왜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하는지 알겠네요. 그래서 우리나라 컨텐츠도 연타석으로 이렇게 홈런을 치는 걸 봤을 때 K 콘텐츠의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생각 당연히 해볼 수 있고, 그리고 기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 입장에서 갑자기 불어로 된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인도어로 된 영화를 보면은 조금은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어색함도 한두 번이지 계속 보다 보면은 당연히 적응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처럼 한국 드라마가 이런 식으로 전 세계에서 대박을 친다면은 가면 갈수록 사람들은 한국어에 익숙해질 거고, 이런 것도 언어 장벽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장벽을 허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새로 등장하는 드라마들이 더 수월하게 데뷔를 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콘텐츠 관련주가 급등하는 흐름을 나타냈고, 그리고 에이스토리 이 친구는 장 초반부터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등 엄청나게 좋은 흐름을 나타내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결국 넷플릭스 실적이 나쁠 거야 라고 예측한 사람들이 많았겠지만 깜짝 홈런을 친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영우가 또 한 축을 담당했다고 하니까 오늘은 콘텐츠주가 날아다니는 그러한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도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하네요. 세계 최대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는 삼 분기 주당 순이익 팔 점 이오 달러, 매출액 백십구억 팔천만 달러를 각각 기록했고, 이는 각각 칠 점 육구 달러, 그 다음에 백십사억 천만 달러였던 전망치를 상회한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닝 시즌 걱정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와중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실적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또한 록히드 마틴도 호실적을 내면서 주가가 팔 퍼센트 넘게 폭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거는 바로 당장 오늘 저녁입니다. 테슬라가 있는데 과연 back to back to back 홈런을 칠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제 실적 시즌이 시작인데 잘 나올 수 있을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우리나라 실적 한번 볼까요? 일단 에코프로 친구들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 좋아요. 자, 이차전지 하면은 당연히 에코프로겠죠. 그리고 이 친구 실적 발표를 했는데 나란히 삼형제가 호실적을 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다시피 주가가 쭉쭉쭉 올라오고, 지금 우리가 경기 침체니 뭐니, 그 다음에 증시가 오십 퍼센트가 빠지니 뭐니 이런 얘기를 해도 이 친구는 그냥 다른 나라 이야기처럼 쭉쭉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실적이 얼마나 잘 나왔나 봤더니 에코프로의 영업이익은 이천백억인데 컨센이 천칠백구십일억이니까 크게 웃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에이치엔도 좋은 실적을 냈다고 하니까 주가도 지속적으로 순항을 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걱정이 많았던 어닝 시즌, 일단 지금까지는 야 이거 이렇게 좋아도 되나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꽤나 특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과연 마무리까지 잘 될 수 있을지 우리가 한번 기대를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연준 십일월에서 십이월 둘 다 자이언트. 뉴욕타임즈는 최근 들어 연준이 조금 더 공격적이 되려는 움직임이 나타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야, 이거는 좀 안 좋은 소식이네요. 결국은 인플레가 잡혀야 하는데 미국에서 인플레는 단기적 현상이 아니다, 이러한 생각이 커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연준은 내년에도 금리를 올릴 것이다, 이런 예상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불러드 총재는 십이월에도 자이언트 스텝하고 그 다음에 내년에도 추가 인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매우 공격적인 발언을 지속적으로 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 예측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결국은 그때그때 나오는 데이터가 매우 중요한데 매번 확인할 때마다 진짜 살얼음판 걷는 기분입니다. 일단 다음 달 초에 진행되는 당장 열흘 정도 뒤네요. 그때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그 부분은 큰 문제가 없겠지만 그 다음에 또 발표되는 데이터는 어떻게 될지, 인플레는 잡히고 있을지, 결국 우리는 돌다리도 두드리는 심정으로 천천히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엘지화학은 이제 바이오 회사. 어제는 엘지화학에서 통풍신약 국내 임상 삼 상을 신청했다는 소식에 좋은 흐름이 나타났었죠. 그리고 오늘은 이러한 소식이 나왔네요. 엘지화학이 미국 회사인 아베오 파마슈티컬스를 인수하면서 본격적으로 바이오 산업에 나섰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는 이재용 부회장이 바이오를 제이의 반도체로 만들겠다 이렇게 말까지 했었는데 엘지도 이러한 공격적인 인수를 하는 거 보니까 바이오의 미래가 확실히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아베오 파마슈티컬스는 도대체 뭐하는 기업인가 봤더니 바로 업력은 이십 년이나 되었고 그리고 항암제에 특화된 기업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그러한 바이오 분야라고 볼 수 있겠죠. 꼭꼭꼭 좋은 결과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배당 칠에서 팔 퍼센트짜리 이티에프가 넘쳐요. 물론 예적금만 넣어도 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저 기릿 같은 주식쟁이는 못 먹어도 주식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러한 배당도 받고 싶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오르면은 주가 차익도 노릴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노린다는 건데 저 같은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고배당 ETF 충분히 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일 년간 나온 분배금 기준으로 우리나라에서 투자할 수 있는 ETF 중에서 배당 일 위가 누군가 봤더니 코덱스 증권이라고 합니다. 무려 팔 점 오 퍼센트의 배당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타이거 증권도 팔 퍼센트가 주고 그리고 이거를 코세프라고 읽는지는 모르겠지만 코세프 고배당은 칠 점 이 퍼센트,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배당 귀족 커버드 콜은 육 점 구 퍼센트, 코덱스 은행은 육 점 육 퍼센트 등으로 금융에 관련된 이티에프가 고배당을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리분들이 야, 난 근데 예적금 스타일은 아니야. 지금 당장 증시가 갑자기 반등을 하거나 그렇다면 돈을 또 투입을 해야 되는데 예금 적금 넣기에는 또 일 년 동안 돈이 묶이니까 그건 싫어. 그러한 분들에게는 이러한 이티에프가 충분히 그 대안이 될 수 있겠죠. 언제든 기회가 되면은 팔고 다른 주식을 살 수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에서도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러한 고배당 이티에프는 주가가 빠져도 그 하락폭이 크지 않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ETF 특성상 주가 하락이 크지 않고 그리고 특히 고배당이니까 떨어질 곳이 조금은 없다라는 생각도 분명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티에프가 있다는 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다만 위 분배금은 최근 일 년을 나타낸 것이니까 앞으로 일 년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 부분은 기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 물론 큰 변화는 없겠지만 하지만 실적 감소가 크게 있거나 아니면 배당 감소가 나타난다면은 우리는 또 이걸 노리고 들어갔는데 거기서 실망감을 느낄 수 있겠죠. 이 부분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미국 비축유 방출 소식 검토. 사우디와 미국의 유가 줄다리기가 팽팽하다고 합니다. 오펙 플러스가 이백만 배럴을 감산한다고 하니까 미국에서 비축유를 더 방출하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가는 왼쪽에 보다시피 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중간 선거를 앞두고 최선을 다하는 바이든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네요. 그나저나 이 부분이 과연 유가를 잡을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검토되고 있는 방출 물량은 천만 배럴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오펙 플러스에서는 하루 이백만 배럴을 감산을 한다고 했으니까 이거 오 일이면은 천만 배럴이라서 이게 그렇게 효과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분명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비축유는 절대 무한정 나오는 게 아니겠죠. 그 부분 때문에 앞으로 유가는 또 올라가겠구나라는 걱정 당연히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로운 그랜저 출시. 아마도 기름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각 그랜저가 돌아왔다고 합니다. 현대차가 The All New 그랜저를 오늘 공개를 했는데 왼쪽에 보이는 이 사진입니다. 특이한 점은 차 손잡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아마도 앞에 가면은 이렇게 표 튀어나오는 그런 손잡이겠죠. 그리고 시동과 결제 서비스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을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시동도 눌러서 하는 게 아니라 지문을 대면 시동이 걸리는 그런 시대가 열렸네요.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잘 팔릴지, 그리고 지금 대기인원만 벌써 팔만 명이라고 하니까 아마도 그랜저의 시대가 당연히 돌아오겠네요. 다만 현대 기아차에 오늘은 하나의 악재가 있었죠. 그 와중에 주가가 조금 오르고 있으니까 당황스럽긴 합니다. 세타 엔진 투 비용 이 점 구조 반영. 현대 기아차에서 삼 분기 실적에 세타투 엔진의 리콜 비용 이 점 구조 원을 반영한다고 합니다. 현대가 일 점 사조, 기아가 일 점 오조인데 이러한 소식은 당연히 타격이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면은 삼 분기에 역대 최대 실적 쓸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 와중에 이러한 충당금을 반영을 한다고 하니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오늘 주가는 또 하락하지 않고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야, 최근 들어 빠진 게 다 이것 때문인가, 미리 정보가 새나갔나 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계속 보자면은 세타투 엔진 리콜 비용이 뭔가 봤더니 이천십오 년 세타투 엔진을 장착한 차량이 주행 중 멈추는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결함이 발생했으니까 당연히 대규모 리콜 시작되겠죠. 그 비용을 이제 쳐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둘 다 사상 최대 실적을 전망하고 있었지만 달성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그나저나 현대기아차를 투자하신 분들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도 이런 충당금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도 이제 마지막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하지만 신차 출고가 길어지면서 폐차율이 축소가 되었고 세타투 엔진의 교체 빈도 또한 예상보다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갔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또한 이천이십 년 충당금 예측 당시 환율은 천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런데 올해는 천사백삼십오 원까지 오른 것도 이것도 변수가 되었고, 고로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이러한 이 점 구조 원의 충당금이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당금의 반영은 벌써 네 번째로 이전까지 누적된 규모만 사 점 칠조 원인데 이번에 이 점 구조를 더하면은 칠 점 육조입니다. 이 정도의 큰 금액이 사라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일본 방문객 이천 퍼센트 증가. 일본 여행객이 늘어날 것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었지만 정말 가파르게 늘고 있다고 하네요. 십 일부터 십육 일 인천에서 일본행에 탑승한 사람이 무려 육만 명이나 되고 이는 전년비 이천삼백사십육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물론 코로나 이전인 십구 년에는 십사만 명이니까 아직까지는 반토막이라고 볼 수 있지만 내년에는 이 수준 넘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에 맞춰 항공사들은 일본행 비행기를 증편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반대로 한국에도 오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등 팔 개국에 대한 무비자 입국이 다음 달 일 일부터 재개가 된다고 합니다. 이 년 팔 개월 만에 다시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팔 개국이 어딘가 봤더니 일본, 대만, 마카오, 솔로몬 군도, 키리바시, 마이크로네시아, 사모아, 통가 등 사실상 일본, 대만이 주요 나라라고 볼 수 있겠네요. 고로 이러한 여덟 개국이 들어가면은 우리나라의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나라는 다시 백십이 개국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SPC 불매 운동이 일어난다는 소식입니다. 얼마 전 SPC 계열사 공장에서 난 사고 알고 계신가요? 이십 대 노동자가 사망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처에 실망을 느낀 소비자들이 불매 운동을 하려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사건은 바로 사망 후 아직 정리가 다 되지 않았는데 공장을 멈출 수가 없으니 그 부분을 가림막이라고 되나요? 그런 식으로 가리고 난 다음에 지속적으로 그 공장이 돌아가고 그리고 그 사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물론 고용부에서 멈추라고 하는 기계는 전부 다 멈춘 상황이었고 공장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그 공장을 멈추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돌렸다고 하지만 사진이 공개된 거 이게 좀 큰 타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소비자들은 충격적이다, 야 이거는 피 묻은 빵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조금은 부정적인 여론이 만들어지고 있으며 그리고 지금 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를 파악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점은 이 인 일 조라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그 부분도 관심 있게 봐야겠네요. 오늘 오전에 가장 큰 소식이었습니다. 카카오 대표 결국 사임. 남궁훈 홍은택 카카오 각자 대표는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대국민 사과와 함께 남궁훈 대표의 사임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남궁 대표는 올해 삼월 취임했는데 일 년 또 못 채우고 나가게 되었네요. 그렇다면 남궁 대표 뭐라고 했는가 봤더니 카카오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신 이용자와 파트너분을 생각하면 더욱 마음이 무거워진다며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는데 그 어느 때보다 크고 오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라고 말하며 사퇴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 말이 진짜 중요하겠죠. 지금까지 카카오 역시 갓카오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승승장구했을 때가 분명 있었는데 하지만 지금은 꽤나 신뢰를 잃어버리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회복하기에는 조금은 긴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결국 회복을 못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 아니겠습니까? 다시 또 달려나가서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그 다음에 전 세계를 또 장악하는 그러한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 겨울에 붕어빵 안 팔아. 이제 기름들 밖에 나가서 붕어빵 사먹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붕어빵이 너무 비싸서 그런데요. 당연히 인플레 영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붕어빵은 우리가 보통 싼 맛에 편하게 쓱 지나가면서 간식으로 먹는 감성인데 한 개에 오백 원이 넘어하고 그 다음에 비싸면은 세 개에 이천 원 이렇게까지 하니까 우리가 사먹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인즉슨 파는 사람도 판매가 잘 안되니까 그거를 굳이 팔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때까지 붕어빵을 파시는 업자분들이 이번 해는 안 할 것으로 현재 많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역발상 아니겠습니까? 작년에도 이러한 흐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근마켓에 지금 붕어빵 어디서 파냐고 물어보면 알려주기도 했었는데 그만큼 가끔 붕어빵이 먹고 싶은 그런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걸 노리고 경쟁자가 많이 없으니까 오히려 또 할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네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일본 오염수 방출 초읽기. 자, 왼쪽에 보시면은 양식용 광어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광어가 잘 자라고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물이 방사능 오염수를 희석한 물로 키운 광어라고 합니다. 과연 그 오염수를 얼마나 넣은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만큼 깨끗하다, 맑다, 자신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갑자기 일본이 이런 행동을 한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내년에 오염수 방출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 나라들한테 야 이만큼 깔끔하니까 너무 뭐라 하지 마 라고 말하는 거겠죠. 그나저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야 저렇게 깨끗하면은 그냥 <laughs> 강에다 흘려보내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이제 내년에는 오염수 방출이 확정이 되었고, 그리고 참고로 티엠아이로 말씀드리면은 광어는 진짜 인기 있는 횟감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살수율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살수율은 물고기를 해체한 다음에 회가 나오는 그 정도 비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광어의 살수율이 대략 오십 퍼센트나 되고 참돔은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리고 우럭 많이 들어보셨죠? 이 우럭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전부 다 버려진다는 거겠죠. 그래서 광어의 효율이 매우 좋고 그 다음에 또 맛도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러한 횟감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광어는 가을이 제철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증시가 쭉쭉쭉 쌍바닥 찍고 올라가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